네, 트럼프 당선 이후에 연이은 불장 랠리가 이어지고 있죠. 이제 슬슬 눌림목인 것 같기는 한데, 지금 계속해서 또 어떻게 매매를 할지, 또 여기서 어떤 여러분들 매매 기법으로 여러분들 매매한다면 안전할지 오늘 좋은 전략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된 전략은요, 트렌드 추종 풀백 매매라는 전략입니다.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굉장히 크고, 이런 상황 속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지금 숏을 계속 주구장창 잡았어요. 그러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숏자리가 없었던 건 아니지만 내가 여기서 흐름을 못 잡으면 특히나 bitcoin, coin 시장에서는 살아남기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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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나 coin, 주식도 이 기법이 정확하게 적용이 되지만 coin이 되게 쉬워요. 쉬운 이유는 매크로 보면 되니까. 이 기법이 제일 잘 맞는 거는 coin도 잘 맞고 성격이 비슷한 금이나 은, 아니면 S&P 500도 괜찮기는 한데, 그래도 저는 글로벌 화폐로서 투자하는 관점은 옳다. 금은보다 이제 그 어떤 에너지 쪽도 괜찮을 것 같고, 이제 그 곡물이나 뭐 이제 그 이제 식품 쪽, 그 선물 쪽에도 괜찮겠지만, 일단은 비트코인을 적용했을 때 승률이 매우 높다. 비트코인은 차트를 무시하는 경우가 나오죠. 그때 트렌드를 못 잡으면 살아남을 수가 없다. 살아남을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들 트렌디하게 추종할 수 있는 풀백 매매 전략, 확립된 트렌드가 있을 때 잠깐 반대로 움직이는 풀백 구간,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말로 번역했을 때 눌림목 구간에서 접근할 수 있다. 그리고 눌림목이라서 안전한데 내가 추세를, 그러니까 어떤 트렌드를 놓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나 혼자만 이상한 길로 빠지지 않는다. 대세를 먹어야 여러분들 부자 됩니다. 대세 먹을 준비하시고 오늘 전략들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지표를 기준으로 볼 거고요. 비트코인 테더로 이렇게 지금 차트는 켜놨고, 바이낸스 기반이긴 한데 다 똑같죠. 여러분들 보시고 싶은 차트 여러분들 거래소에서도 세팅하시면 됩니다.
일단 뭐 가장 큰 바이낸스로 세팅을 했고, 여기 보시면 이제 sell signal, buy signal 나오고, sell signal, buy signal 나오고, 여기 아래 이 빨간색 구간은 이제 하락 추세, 그리고 이 파란색 구간은 상승 추세라고 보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coin 쪽에서는 빨간 쪽은 우리나라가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 여러분들 매매할 때 이제 일본 캔들로 봤을 때 빨간색 차트가 이제 상한가를 상징하는데, coin 쪽에서는 빨간색이 하락을 의미합니다. 뭐 그 외쪽에 이제 푸른 계열, 블루 계열, 그린 계열 쪽에서는 상승을 의미하고 롱을 의미하고요. 그래서 이 시그널은 어떻게 보면 되냐? 내가 셀 시그널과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직선으로 이어봤을 때 여긴 셀 시그널이 이어져야 돼요. 그래서 이 셀 시그널과 이 아래 이 oscillator가 빨간색으로 결합이 됐을 때 숏을 치면 여러분들 먹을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높아지고, 마찬가지로 buy 구간에서 여러분들 여기가 일치되었을 때 들어간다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 차트는 다 여러 가지로 다 지금 제가 시뮬레이터를 돌려볼 거예요. 그리고 이 지금 차트는 5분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하기 쉽고요. 내가 조금 더 부담을 더 줄이고 싶다. 사실 5분봉도 되게 쉬운데 10분봉을 본다면 더더욱이나 매매는 쉬워집니다. 지금 여기 차트에서 buy sell, buy sell 이렇게 나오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캔들 하나가 10분이기 때문에 buy 10분, 예를 들어서 buy 10분 이후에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셀 시그널 오는 데까지만 해도 이 구간까지만 해도 한 뭐 아무리 못해도 두세 시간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매매하기가 쉬운 거고, 이렇게 셀 구간 나오고 나서 대세를 먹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위아래가 겹쳐졌을 때를 여러분들 보시면 되고, 저는 다시 5분봉으로 넘어가서 한번 실제로 한번 시뮬레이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생을 한번 해볼게요. 시그널 나올 때까지, 지금 나올 때까지 재생을 쭉 해보면, 지금 최근 차트로, 일단 바를 여기서 하나 골라 볼게요. 하나 골라보고 그 다음 돌려봅니다. 자, 지금 셀 시그널이 나왔어요. 셀 시그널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셀 시그널 나온 다음에 여기서 일직선으로 내려봤을 때 지금은 이 셀 시그널 발견하고서는 하락 추세이긴 하지만 그 다음에는 상승 추세가 나왔죠. 그러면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여기서 셀 시그널과 이제 겹친다라고 했을 때 이게 보기 나름이긴 하겠지만 실질적으로 이 차트가 나왔을 때는 여기까지 나왔을 거예요. 이 oscillator가. 그러면 여기서 셀로 접근을 했겠죠. 그럼 여기서 셀을 접근했다고 치고 매매 전략을 한번 세워봅시다.
왜냐면 뭐 우리가 지금 뒤에 기존 데이터를 보고 접근하는 거지만 전략은 계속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셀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이때부터 접근을 했겠죠. 그 고점은 어디로, 그 손절컷은 어디로 잡으면 되냐? 이전에 고점을 잡으면 됩니다. 이전 고점. 여기가 고점이죠. 고점까지 잡으면 되고, 이제 그 수익은 내가 손실본 비중 대비 1.5배 정도 잡으시면 돼요. 지금 로스를 0.2를 잡았다. 뭐 그 위까지 이제 이전 고점, 요 자리를 고점을 잡으면 한 0.27까지 나오는데 0.2까지 잡았다라고 전저점을 보는 게 좋습니다. 전 고점이죠. 숏 기준으로는. 그 다음에 0.2이기 때문에 수익은 2배. 여기 보시면 0.4 나오죠. 그럼 내가 손실을 보는 것보다 내가 수익 실현했을 때 무조건 2배씩은 더 먹는 거예요. 2배씩 더 먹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항상 매매할 때 문제가 뭐예요? 내가 먹을 때 플러스는 이만큼 뭐 1이라고 쳤을 때 마이너스는 막 2, 3, 5, 10 이래 버려요. 그러니까 내가 항상 먹을 수 있을 때 더 먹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scalping하고 단타하고 데이 trading 한다 하더라도 내가 손절컷은 더 짧게 잡고 익절컷은 더 높게 잡는 습관, 내가 설령 승률이 더 떨어지더라도 계속해서 그 습관을 잡는 게 유리하지, 승률이 만약 떨어진다면 전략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 손절컷과 로스 컷에 대한 그 loss cut과 TP, 그러니까 목표가를 달성하는 그 플러스 수익에 항상 더 높게, 대신에 만약 승률이 계속 떨어진다면 전략을 바꾸던지 view를 바꾸던지 그렇게 해야 된다. 지금 이제 이대로 해서 한번 차트가 진행되는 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벌써 여기서 TP가를 도달했습니다. 터치를 했어요. 이 지금 시그널은 벌써 통과입니다. 지금 수익 실현이 나왔고요. 지금 이제 그 다음 시그널을 기다리는 거죠. 다음 시그널을. Buy가 나왔었는데 이 buy도 사실 도달하죠. 그 위에 무난하게 도달하는 차트인데 진행하고 이 셀도 진행합니다. 지금 3배속이기 때문에 조금 빠른데 또 보겠습니다. 그냥 어떤 시그널이 나와도 이게 맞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쭉쭉 보면 돼. 지금 셀 시그널 이후로 계속 하락 추세 먹고 있죠. 먹고 있죠. 이제 추가적인 세부 전략들은 여러분들이 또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여기 buy 이후에도 또 올라갑니다. 또 계속 올라가서 여기도 목표가, 여기 목표가 도달했을 때는 사실 요 지표가 나와요. 요 지표가 나와서 TP가 이 시그널이 나오면 그냥 도달하는 겁니다. 그 수익 실현하는 거예요. 이후에 추세는 잔량으로 먹는 거고, 다음 시그널 나올 때까지. Sell 나왔죠. 자, 그럼 sell 나왔으면은 long이에요, 숏이에요? 숏이겠죠. 그럼 숏 시그널이 여기서 들어갑니다. 일단은 잡고 어떻게 해야 된다? 내가 전 고점을, 숏이니까 전 고점을 잡아야 된다. 이게 전 고점 0. 여기도 한 2% 정도 잡힙니다. 그러면은 목표는 얼마 잡아야 돼요? 0.4% 정도, 0.4% 정도, 0.2, 0.4 정도 나오죠. 일단은 그림은 그려놓고 실제로 TP는 계산해서 넣으셔도 되고 내가 시장가로 대응하셔도 상관없어요. 지금 또 마찬가지로 손실 대비 2배를 내가 기대 수익률 잡고 가는 겁니다. 기대 수익률 2배로 잡고 가는 거기 때문에 부담이 없고, 이런 매매가 반복되면 내가 손절 컷이 나오더라도 내가 두 번의 이 확률 높은 시그널로 접근하는데 두 번의 매매 중에 한 번만 매매를 해도 수익이 나도 본전인데 승률은 상당히 높다. 상당히 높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차트 흐름을 진행을 봐야겠죠. 지금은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위에 지금 loss가 터치가 됐어요. loss가 터치가 되면서 그 다음 나오는 게 buy signal입니다. 그럼 이것도 이어가도록 할게요. Buy signal. 또 여기 sell signal 나오죠. 그럼 본전가에서 또 switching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다음 buy 나왔고, buy 이후에는 TP 달성이고 전 저점 대비 쭉쭉 여전히 buy signal은 살아있고요. 계속 보는 거고, sell signal 나왔을 때 여기도 하락에 빨간색이 맞기 때문에 그 다음 하락 추세가 나오는지 이제 숏으로 접근하고 보는 겁니다. 다시 또 buy switching이에요. 내가 지금 이게 5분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게 대응이 너무 빠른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 5분봉이에요. 5분봉. 5분봉이기 때문에 자, sell signal 나왔고 여기 하락 추세 나왔기 때문에 쭉 이어지죠. 쭉 이어지죠. 쭉 이어집니다. 하락 추세 강하죠. 5분봉. 사실 이게 tick으로 치면 뭐 1분봉으로 보더라도 지금 금액대가 꽤 빠지는 거라서, 예를 들어서 여기서 숏이 들어갔다. 숏이 들어갔다. 자, 곧 그 종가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candle 마감한 기준으로 보더라도 어차피 뭐 stop은 그렇다 치고 이게 0.62 빠진 겁니다. 0.62 빠진 거예요. 이 scalping 하시는 분들은 이게 얼마나 큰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프상에서 빠진 거기 때문에 보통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은 이제 매매를 뭐 30배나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는데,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그냥 무난하게 10% 먹는 거예요. 무난하게.
그래서 이런 자리들을 비트만 가지고 해도 충분하고, 내가 이제 조금 이 시그널의 대응이 내가 손이 빠르다 하시는 분들, 손이 엄청 빠르지 않아도 한 보통 이제 이더리움이나 리플 coin, 솔라나, 도지 이런 애들을 잡을 수 있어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지금 횡보 구간에서 봐서 그렇지만 지금처럼 buy가 길게 나올 때 내가 시그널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내가 전저점을 올려놓고 익절컷만 올려가는 거예요. 그럼 홀딩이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대세가 나왔다. 이런 식으로 대세가 나왔다. 사실 이거의 장점은 이겁니다. 이런 대세, 방금 숏도 마찬가지고 이 대세를 먹는 거, 이게 되게 크다라는 거예요. 이 대세를. 이 셀 시그널 나올 때까지 내가 홀딩 가능하죠. 왜냐면 여기서부터 buy 해가지고 무난하게 가는 거니까. 게다가 나는 비교적 그 눌림목에서 잡는 거니까 부담이 덜해요. 부담이 덜하고 대세를 먹을 때 이 셀까지는 홀딩을 그냥 해도 상관없다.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매매를 반복하시다 보면은 적응이 되고 아래 oscillator를 확인해서 단기적인 그 트렌드도 보시면서 기본적으로 이 매매 시그널을 최우선 하시면은 매매하는 데 도움이 너무 많이 되실 거다. 내 손이 빠르면 비트에다가 다른 coin들 합쳐서 매매해도 되고, 내 손이 빠르면 3분봉이나 2분봉 같은 걸 활용해서 접근해도 된다. 다만 이렇게 횡보 구간에선 buy sell buy sell이 여러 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는 있다. 이런 방법도 있어요. 5분봉에서 아까 전에 buy가 나왔을 때 이렇게 5분봉에서 buy를 하고 그 다음에는 2분봉이나 3분봉으로 넘어와서 그 다음에 셀 시그널 2분봉에서 조금 더 빨리 나올 때, 그럴 때 잡는 것도 방법이 아까 전에 이 자리죠. 근데 안 나오죠. 근데 2분봉에서는 셀 시그널 여기 나오죠. 그러면 내가 buy를 먹고 여기서 셀 시그널 때 매도하면 돼요. 그래서 중기 추세가 강한 게 되게 중요하고, scalping에서는 한 5분봉이 중기 추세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데이 trading 기준으로 매매가 여러 번 할 수 있습니다. 5분봉 기준으로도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할 수 있어서 요 시그널 여러분들 트렌드를 잡으면서도 눌림목을 잡아서 안정성도 높여놨고, 절대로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으면서 특히나 꼭 필요해야 되는 대세 시세를 먹을 수 있는 트렌드 풀백 기법, oscillator를 확인해서 내 매매 이 시그널에 대한 검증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시그널 검증 완료죠. buy 기준으로 시그널 검증이 좀 애매하죠. buy 기준으로 이게 이어져야 되는데 안 이어지면 그냥 내가 여기서 정리를 해도 상관은 없어요. 완벽할 때만 들어가는 거죠. 근데 이게 5분봉이기 때문에 완벽한 자리가 뭐 하루에 뭐 4-5번, 뭐 많으면 10번 이렇게 나올 겁니다. 여기 buy 나왔죠? buy 나오고 내려보면 기존의 추세는 살아있는데 여기 살짝 애매하죠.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이 buy signal을 보고 들어갔을 때는 내가 손절컷만 확실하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는 sell signal 나오고 나서 추세 맞았죠. 그 다음에 완전 폭락을 하잖아요. 폭락을 하죠. 이게 두 개가 겹쳤을 때는 거의 완벽합니다, 차트가. 그래서 이 두 가지 차트를 꼭 여러분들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차트 지표 세팅법을 여러분들 공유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일단 oscillator를 먼저 설치하셔야 되는데 여기 위에 보시면 지표라고 있어요. 그럼 지표를 누르고 뭐라고 검색하시냐? pullback OSC라고 검색을 했어요. 그럼 Glow Node Pullback OSC가 나옵니다. 똑같은 지표가 나오죠. 이 지표를 설치하시면 되고요. 요 buy랑 sell signal은 이 지표를 활용해서 조합돼서 코딩을 해서 만들어 놓은 시그널입니다. 이 시그널은 제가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기 있는 번호로 시그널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방금 보여드린 트레이딩뷰 지표 설치법이랑 다시 한번 안내를 드리고 365일 24시간 운영되는 coin 선물 시그널방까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모바일로도 동일하게 설치해서 동일한 API로 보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 차트 PC로 보든 폰으로 보든 편안하게 볼 수 있고, 여기서 트레이딩뷰로 정확한 시그널을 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 거래소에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이 번호로 시그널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트렌디 추종 pullback 매매해서 보내드리고요. 계속해서 저는 매매법을 해외 유명 뭐 돈 들어가든 VIP든 뭐 다 연구를 해보고 가장 최신의 매매법, 이런 기법이 맞는, 물론 이제 old하면서도 이제 old school에서 좋은 매매 지표들이 나오지만 지표도 계속 연구가 돼요. 그래서 요 시그널 같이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혹시라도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통화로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그널이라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나 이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 여기 있는 제가 운영하는 저희 멘토진들과 함께 운영하는 방이에요. 100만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저희가 이제 이런 여러가지 기법들을 정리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시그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최대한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쉽게 매매해드리고 있어요. 가끔 이제 좀 매매가 여유 될 때는 솔라나나 도지 이런 것까지 메이저 alt 정도까지는 같이 잡습니다. 그래서 호가창 빵빵한 애들을 매매 편안하게 해드리고 있고, 꼭 필요하게 알아야 되는 on-chain 데이터들이 있으면 그런 부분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청산맵이나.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들 보면서 매매하실 분들도 역시나 여기 있는 번호로 시그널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 지표와 시그널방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추가적으로 비코노미 거래소, 세계 20위권 비코노미 거래소에서 테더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식 제휴되어 있고요. 최대 5,000불까지, 최소 10불에서 최대 5,000불까지 꽝 없이 100% 당첨될 수 있는 테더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trading 하실 때 여유로운 자금으로 지원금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 5,000불까지 꽝 없이 당첨되고요. 2,000불 이상 받아가시는 분들 정말 많으니까 테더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 참여 가능합니다. 아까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고, 시그널도 필요하신 분들은 시그널도 보내주시고, 테더도 필요하신 분들은 테더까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